이대로 퍼먹고 가요?
자, 이거, 이거 끌 거야, 끌 거야. 켰어, 켰어? 바로 켜, 바로.
아니, 양팡님 아이디 뭐예요?
어, 자, 로그인. 자, 양팡 걸 로그인 할게. 아예 마우스가 안 돼. 어, 내가 왜 그러냐, 갑자기. 요즘 나 이상하다니까? 야, 이거 누킹 같아. 내 거 마우스가 지금 계속 반짝반짝거리면서 오른쪽, 왼쪽으로 계속, 계속 그래. 뭐라고요? 팡이 춥다고요? 외투 하나 주라고요?
아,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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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왔어요, 가져왔어요.
외투 하나 입어, 외투 하나 입어. 가져와서 그거 입어. 나는 그냥 이대로 나갈게. 어. 어, 약간 누킹 같아. 아니, 주작이 아니라, 진짜로. 뭐야, 씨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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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샷건 지금 괜찮으려나? 자, 한번 쳐볼게요.
어, 여기 왜.
야, 더 고장났어.
왜요, 왜요, 왜?
야, 더 고장났어. 더 고장났어. 아예 안 돼, 지금.
목수예요?
아니, 왜
<laughs>
어.
때려요?
아니, 목수냐고.
아예 안 돼, 아예 안 돼, 지금.
아니, 왜 때려?
어, 무슨 목수다니. 와, 갑자기.
와, 갓이수님 삼백 개 고맙습니다, 형님.
아, 진짜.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와, 갓이수 형님 고맙습니다.
이거 비번 안 바꿔요.
감사합니다.
자, 지금 그리고
역시 오빠십니다. 역시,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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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오빠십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얼마나 네가 미친년이면 고릴라도 너 쳐다보고 있어.
네? 고릴라가 뭔데?
고릴라, 고릴라도 개슴츠레 너 쳐다보고 있어, 여기서.
<laughs>
어? 얘 진짜 얘 목소리 대부분이냐면, 야, 진짜 내가 본 게스트 중에 진짜 미친년이 나타났다. 이거, 이거 보통 미친년이 아니다. 지금 막 얘 눈빛 봐봐, 얘 눈빛.
아, 나 고릴라.
어?
아, 나보고 고릴라 한 줄 알았어.
켰어, 켰어? 비번 치지 말고. 자, 그럼 넘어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본방 최대로 딱 하고.
자, 방송 대기 중.
어, 환복대기 만들고, 오케이.
킬게요.
너 방제 바꿨어?
형제, 감스트, 양팡, 방송 대기 중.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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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넘어오시고, 넘어오시고. 자, 넘, 넘어오세요, 여러분들. 자. 왜 안 돼?
안 돼요?
방송이 안 꺼져. 야, 방송이 안 눌러져, 이거. 자! 양팡 모바일 방송, 양팡 모바일 방송. 내 방송 말고. 양팡 모바일 방송. 어, 양팡 모바일 방송. 자, 여러분, 양팡 모바일 방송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팡 모바일 방송. 자. 어, 아니, 왜냐면 지금 켜가지고 오면 돼, 오면 돼.
켰어요, 켰어요.
자, 자. 자, 일단 컴퓨터 끄겠습니다.
네.
오, 정신없어, 정신없어. 자, 출발.
아, 잠깐만.
자, 출발.
잠깐만, 잠깐만.
왜?
지갑, 지갑.
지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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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까 이만 명 넘. 네.
아, 진짜요?
네. 아까 이만 명 한 번 넘었어.
이거 왜 계속 하는 거예요?
별풍도 많이 터졌어, 양팡씨. 방송 켰지?
켰어요.
갑시다, 갑시다.
음, 들고 가는 게 더 편해.
집에 가지마, 베이비. 너에게 줄 선물이 남았는데. 자, 답장.
와. 오늘은 집에 가지 마, 베이비.
내 섹시는 잠깐. 어, 미친놈이고요.
문이 닫힙니다.
자, 자, 여러분들, 야방 가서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좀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내가 진짜 내가 역캠 비제이 합방이 두 번째라 콘텐츠를 어떤 걸 짜야 될지 모르겠어. 아직도 미숙해. 근데 오늘 많이 배웠어. 오늘 솔직히 양팡이 다 캐리했어, 오늘. 진짜로.
인정.
양팡이 다 했어, 내가 봤을 때. 뭐라고? 동전 노래방 가자고?
어, 좋아.
끝났다.
어, 노래방 좋아해요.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야, 오늘, 죽, 오늘 텐션 죽여보자, 오늘.
노래방.
오늘 별풍선 막 터져. 오늘 양팡 이만 개 채운다, 가자. 노래방 가자. 먹을 거 먹고 노래방 가자.
음.
노래방 아주 개찌는다, 진짜. 텐션의 끝을 보자. 출발.
출발.
아니, 나, 내가, 내가, 내가 찍게, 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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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카메라 돌려요.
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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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찍어야 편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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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따당따당, 땅따당땅땅, 땅땅땅땅땅, 다 같이. 땅다당다당, 땅땅땅땅, 다 같이.
땅다당다당, 땅다당다당,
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
찍고 계세요.
땅다당다당당당, 땅다당다당, 땅다당다당.
땅다당당당, 땅다당당당, 땅땅땅땅땅. 그만.
이제 그만.
그만.
아, 진짜 미칠 것 같아, 진짜로. 아니, 왜 안 쉬어?
그만. 응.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카메라 잘 든다.
와.
카메라, 카메라 은지 씨가 들어주면 안 돼요?
네, 제가 듣게. 여기 맞아요?
아니, 기다려야 돼. 좀, 돈 뽑고 있어서.
이렇게.
돈 뽑고 있어. 기다려야 돼. 오늘, 오늘 동전 노래방 뒤졌다, 오늘. 나 오늘 살 십 킬로그램 뺀다, 진짜. 진심으로. 아니, 먹고 싶은 게 뭐야, 먹고 싶은 게.
저요? 저 아무거나 다.
아무거나 다?
고기면 좋아요.
고기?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응.
노래방 존나 개조지고, 고기 먹고 딱 방종. 뒤풀이로. 자, 그러면 양팡씨 유튜브 구독 좀 부탁드리고, 우리 깜빡이 분들. 왜냐면, 자, 본인의 매력 어필. 자, 뭐가 좋을까요? 딱 그 유튜브 보면.
이미 다 보여드렸다고 생각하는데.
아, 그래요? 그러니까, 딱 보기엔 존나 예쁜데, 그, 그 속에,
완전. 아니, 그렇게 존나 예쁘다고 하지 않아요.
어.
저보다 예쁜 사람 많으니까.
음, 아니, 그러면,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데 그 속에 미친년. 이게 매력이야, 내가 봤을 때. 너무 좋아. 진짜로. 아니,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뭐가요?
이거, 이거.
이거요?
예.
이거 모자요?
예.
이거 만 칠천 원이요.
만 칠천 원. 어, 싸게 주고 샀네. 어디서 샀는데? 부산 서면?
이거 홍대.
어.
근데
홍대에서 택배로 받았어요.
아, 홍대에서 택배로?
네.
아, 그렇구나. 아니, 홍대에서 보통 택배로 이렇게 받진 않은데, 원래 그 인터넷으로 이렇게 주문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인터넷으로.
아, 그렇구나. 제일 좋아하는 옷이 뭐야? 여, 막.
그만 씨부리세요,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진짜. 재미도 없는 대화. 언제까지 이어갈 거예요, 진짜.
좋아, 좋아.
아니, 그럼 어디 안 비게 네가 얘기해.
아,
아우, 씨발, 나도, 나도 어떻게든 좀 채워가려고 막.
몸으로 때우던가. 지루해 죽겠네, 진짜. 뒤에서 쩡알쩡하대요.
알았어, 알았어. 오, 담배 나온다. 조심, 조심, 조심.
너무 되게
자. 아, 나 오늘 죽겠네, 오늘. 개 참교육 당하네, 진짜로.
<laughs>
자. 아니, 어떻게라도 채워야 돼. 아, 이거 아디다스 옷 예쁜데? 아, 이것도, 이것도 쫑알쫑알인가?
아, 이거 강.
아, 아, 아 이걸 원래 둘이 같은 거
어, 둘 다 아디다스 쳐 입었네. 존나 빡치네. 어? 둘 다 이렇게 나눠 입고. 나는 씨발 여기다, 어? 물, 물 묻고, 씨. 아, 존나 씨발밖에 안 해, 진짜로. 고기, 고기는 그거 먹읍시다.
아니, 커플이시잖아요.
어, 나 오늘 진짜, 나 오늘 노래방 가서 뒤졌어. 나 오늘 텐션 불태운다, 진짜.
음.
나 안 봐준다.
음. 너가 뒤졌어.
어, 너 뒤졌어, 오늘. 나 오늘, 나 오늘 끝장판 보여준다.
너가 뒤졌어. 이거 세울 수도 있어요?
세울 수 있어.
네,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어, 어, 나 무시한데?
너 오늘 뒤졌어. 어, 잠깐만.
누가,
어디?
어, 어, 트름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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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아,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매니저 채팅으로 말해주세요.
어, 저희가 매니저 채팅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매니저들이. 자, 우리 그 매니저 백삼 킬로그램입니다, 형님하고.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우리 로, 나?
아니, 오빠 몇 킬로예요? 네.
난 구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아,
나 좀 살 빠졌어. 나 요새, 나 요새 과식을 안 하잖아.
음.
아니, 근데 보면 양팡씨는 피자 존나 처먹던데, 저번에 보니까. 아, 나 피자 먹을 때 진짜 또라이인 줄 알았어요. 저번에 피자 먹는데 어떻게 말했냐면, 너무 맛있잖아. 음, 맛있겠다. 먹어볼래?
그렇게 안 했거든?
어, 진짜 뭐 어떻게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이게 말이 돼? 너무 맛있어. 이건 말이 안 돼! 이렇게 했거든요.
아니, 나 그거 보고, 아, 나 진짜 생 또라이인 줄 알았어. 저 계속 돌려봤어요, 진짜로. 얼마 전이었잖아, 얼마 전.
네.
잠깐만.
아프지마 인칭님, 백 개.
와, 우리 아프지마 인직님 백 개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진짜 아프지마 인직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한번. 왜, 왜, 왜?
아프지마 인지, 아프지마 인지, 아프지마 인지. 감사합니다.
야, 이러니까 별풍 많이 받는구나. 어. 와, 나 미치겠다, 진짜로. 와.
야외에 나오면 해야 돼요.
와, 세 개, 두 개, 한 개 뭐야? 세 개.
와, 삼, 이, 일.
삼 일, 삼 일, 삼 일.
감사합니다.
오, 몇 개, 몇 개, 몇 개.
감사합니다.
바로 말, 매니저 바로 말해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리, 야, 몇 개, 몇 개, 몇 개야, 몇 개.
어,
오, 한 개 감사드리고요.
카운트만 오지게 쏘시네요.
음. 카운터 안 좋아하는 편이야?
나는
오케이, 오케이. 자, 두 개 감사드리고. 자, 고맙습니다.
기다리는 걸 싫어해요.
한 개 감사드리고, 우리 엔에스 뿌잉님도 감사드리고, 오, 고맙습니다.
와,
뿌잉뿌잉. 고마워.
감사합니다.
너무 사랑해.
어, 죄송합니다. 아, 나도 이제 얘한테 좀 물들었어, 지금. 어, 저, 저도 거의 미친놈 됐어요, 진짜로. 한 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자.
아니, 이 터널은 언제 끝이 나요?
자, 이제 곧 갑니다, 곧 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야, 아니면 저, 저쪽으로 돌아 들어가자. 왜 우리 먼 쪽으로 왔냐?
일로 들어가고요?
어.
터널이잖아요,
그래, 터널로 가자, 터널로.
나 혹시 노출할까봐 옷 이러고 있잖아.
어. 아, 무슨 노출? 아까 그것 때문에? 아니, 근데 아까 안 보였어요.
<laughs> 아, 그래요?
그래, 안 보였어, 아까.
어.
와, 인직손 코추애님 한 개. 자, 아이디 좀 바꾸시고 닥치세요, 제발. 예.
코카인 맡아요?
네?
코카인 많이 맡아요?
코카인 안 맡아.
안 맡아요? 와, 다르네.
어이구, 거침없다, 거침없어. 코, 코카인 안 맡아.
와. 봉주 오빠랑 같이 있으면 항상 이렇게 손이 이렇게 있거든요.
응.
어? 그냥 기본 위치.
아, 근데, 근데, 근데 걔는 진짜 많이 맞긴 하더라.
기본 위치.
그리고 봉준이는 어떻게 하냐면, 앞으로 맞고 뒤로 맞아.
네, 그러고 있다가 이렇게 막.
약간, 약간 탁구로 치면 양면 타격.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한 번만 맞으면 내가 이해를 하겠어. 남자니까. 근데 그 새끼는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맞아. 그 다음에 다시 또 집어넣어.
음.
와, 장난 아니야, 진짜로.
인정, 인정.
예. 자, 와, 또 고맙습니다. 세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감사합니다.
와, 또 이제 리방했는데 많이 봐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야, 인직손 코치의 아이디 바꿔, 임마. 아니, 근데 노래방 가면 무슨 노래 많이 불러? 다 봐.
저요?
예.
저 신나는 노래 그냥 아무거나 다 부르는데. 아니, 근데 요새 좀 선비됐다는 말이 많던데.
어. 아, 저요?
네.
아, 나 약간 십삼비 같아. 나 그래도, 나 그래도 나 방송하면서 나 조금씩 버리려고. 조금씩 버리고 있어, 진짜로.
뭘요? 마인드를요?
어. 근데 아직도 약간 십삼비긴 한데, 이거 얼굴은 흉노족인데 하는 짓이 뭐만, 어, 잠깐, 잠깐 이러니까 시청자분들이 너무 막 맥 끊긴다 이런 얘기도 많고.
어.
제가 그래서 이거 좀 고치려고 해요.
어, 인정.
어.
나는, 나는 이거 멘탈.
아, 멘탈.
응, 난 맨날 울니까.
아. 아니, 근데 그게 막 집 자는 게 존나 재밌던데, 나는.
아, 진짜요?
어.
집티시 있으시네요.
원래 막 그거 있잖아요.
응.
저를 멸시하시고
그거 아니거든요.
채팅에서 냉매가 흐르네요.
그거 아니거든요. 냉랭 흐르게 해줄까요?
어, 미안, 미안, 미안. 응.
열받게 하지 마세요, 진짜.
아니, 나 존나 그거 재밌었어. 재밌게 봤어.
뭐, 철구님 그거요?
응. 그 유튜브 조회수 존나 많이 나왔잖아.
하... 그,
그 양팡을 알리, 아프리카에 알리게 된 계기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보면?
그거, 맞아요, 맞아요.
응.
그냥 뭐, 아프리카 비제이에 이런 애가 있다, 이런 거.
어. 아, 나 근데 그만 자극해야겠다. 너 이러다 한, 한 대 쳐맞겠다. 오늘 한 네 대 맞았나? 어, 아까 나 죽방 맞았잖아. 못 보신 분들 보세요. 아, 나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내가 중학교 때 내가 옛날에 라인 아파트 지하, 지하 주차장에서 그 코 맞아가지고 코가 부러진 적 있단 말이야.
오, 쉣.
그때 이후로 처음으로 별 보였다니까. 오늘 아까 나 북두칠성 봤잖아. 어, 당, 당신한테 쳐맞고.
오, 오, 아프셨어요?
아, 진짜 아팠다니까?
죄송해요.
어. 그래, 아파가지고 뭔 생각했냐면, 어, 진짜로 내가 나이 먹고 이렇게 또 쳐맞아야 되나. 이게 방송이니까 화는 못 내겠고, 어.
<laughs>
근데 화도 안 났어, 중요한 게. 어. 자, 자, 자. 자, 가봅시다.
이제 다 왔나요?
자, 아직도, 아직도 멀었어. 아직도 멀었어.
스게!
자, 하나, 둘, 셋, 스겜.
예.
자, 둘, 둘, 셋, 스겜. 자, 이제 그만.
예.
나도 이제 알아가기 시작했어.
어, 어, 일 절만 하자, 일 절만.
딱 그만이었지? 역시. 어. 자, 내가 봤을 때 지금 앞에 약간 개청 잡히거든. 조, 조, 조심해야 돼. 응, 앞에 개청.
존나 일진 같은데.
조심해야 돼.
와, 감스트다! 와, 양팡이다.
아, 자주. 응, 양팡은 몰라.
나를 무시하시고, 멸시하시고. 와, 양팡이다. 등에서 맹맹 흐르는 양팡.
<laughs> 진짜, 진짜 또라이 아니야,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자. 아니, 원래 보통 그렇게 홍보하고 다녀요?
네.
아, 그렇구나.
양팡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다녀요.
자, 양팡 유튜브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구독자 몇 명이지?
<laughs> 저 오만 명 넘었어요.
오만 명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만 명, 십만 명 고고.
와, 십만 명.
자, 야, 우리가 원래 갔던 데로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미인 노래방?
아니야, 코, 아, 코인으로 가야겠구나. 코인으로 가야지. 중간에 바로바로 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코인으로 안 가면 한 시간을 다 해야 돼. 한 시간 다 하는 거 좀 루즈해, 진짜로.
음, 인정, 인정, 인정.
어. 나 체력도 안 되고. 원래 그 노래방 가면 몇 시간씩 해요? 막 그, 방송 말고, 가족끼리.
저 두 시간이에요. 방송으로든 가족끼리든 두 시간이에요.
두 시간?
네.
와, 장난 아니네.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지, 지금?
엄마, 아빠, 은지, 언니, 그 다음에 제 남동생이요.
아, 아, 남, 아, 남동생도 있어요?
네.
아, 그 남동, 아, 그래가지고 아까 그, 질레트 퓨전 네 개 샀구나.
오, 일.
아니, 근데 그게 아까 일회용이 아니야.
<laughs>
나 이제야 생각나서 말해주는데.
그 일회용 아니에요?
어.
<laughs> 아니, 아니.
일회용은 존나 싸. 근데 그게 하나예요. 아까 사만 얼마짜리란 말이야.
아, 진짜로요?
그래서 진짜 두, 내가 진짜 이런 말 하면 좀 약간 좀 뒤끝 있어서 두 개만 놔두고 가면 안 돼? 아, 진짜, 어, 두 개만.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두 개는 가져가고.
솔직히 그건, 그건 인정합니다.
어, 알았어.
인정합니다.
우리도 좀 쓰자.
네.
나 두 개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가져가.
네, 네, 네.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죄송합니다.
<laughs>
뭐라고, 코인 넓은 데도 있다고요? 어, 넓은 데 있잖아, 거기. 어, 야, 넓,
우와, 저 뭐야? 저 아저씨 뭐해?
저기, 저희, 저희 뮤직비디오 찍었던데, 여기, 여기. 아, 나 카메라 존나 못 든다. 와. 아, 잠깐만.
<laughs> 어,
자, 자, 지금 여기에 걸렸어요. 자, 어리버리 존나 깠습니다.
어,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안쓰러워.
자, 이게 뭐냐, 이제 부천역에 진짜 동상, 이게 책을 많이,
아, 책을 많이 읽자.
어, 그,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나온 거. 어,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
자, 지금 열두 시 사십사 분. 자, 코인 노래방 가겠습니다. 감기 줍쇼는 저번에 해서, 노잼이에요.
야왕.
은지야, 인디기 귀여워?
아니, 방이가 더 귀여워.
음, 인디가 더 귀여워. 음, 음, 기대하지 마. 인디가 더 귀여워.
방이가 더 귀여워.
날 연방하지 마.
음,
음, 아오, 그만, 그만.
방이.
자, 죄송합니다. 와, 나 이거 미치겠네, 진짜로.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여기가 핫플이에요?
자, 하플, 하플, 여기 붙였네요. 어디? 어디? 환경아, 뭐야? 어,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와, 환경님 안녕하세요.
어. 야, 환경아, 너 옷, 옷 어디서 샀냐?
환경님 안녕하세요.
존나 안 어울리게? 이런 간판이 환경이거든요? 야, 옷 뭐냐, 이 새끼?
야, 코인노래가 넓은데 알려줘.
어?
다 지하인데?
이 미친놈이네, 이 새끼. 야, 보여줘봐. 패션 뭐야, 이거?
예, 동생 거 입고 왔어요.
존나 안 어울리네. 자. 근데 여러분들 오늘 또, 또 이렇게 두 명이 합동방송이기 때문에 합류는 좀 그렇고, 야, 빨리 찾아, 빨리 가자.
지하밖에 없어요. 괜찮아요?
지하, 지하도 터질 거야, 아마. 어차피 우리 방폭대기 설정이 나서. 어울린다고요? 그래요? 아니, 나 오카자키라서 안 어울리는 줄 알았는데. 음.
오, 여기 크네.
어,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여기 시내 크네.
어? 이게 뭐지? 양팡을 환영하는 건가? 오, 파니빵.
뻔히빵 즐거워요.
오, 오, 파니빵.
즐거워요.
어우.
즐거워요.
즐거워요?
즐거워요.
야, 저 사람들 쳐다본다.
즐거워요.
빨리 나가라. 빨리 사람들 쳐다봐.
뻔히빵.
야, 지금 미치겠다, 지금. 야, 사람들이 지금 네 명이 쳐다봤어요. 지금 그만 좀 해, 그만 좀. 어? 와, 나 뻔히팡 미치겠네, 진짜로.
이거 나 갖고 갈게. 그럼 내려가.
터질 것 같아.
터질 것 같다고? 자, 자, 자. 어, 지하 좀 불안하긴 한데. 어, 안 터진다.
안 터져. 여기 가요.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어, 안 터졌다. 아니, 이게.
터져요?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요?
야, 공만아, 그걸로 빨리 교체하자. 오케이, 나이스. 너무 좁다고요? No, no, no. 안 좁아요.
문, 문 열어놓으면 돼.
왜냐면 우리는 문 열어놓고 가는 스타일이야. 여기 무대가 있잖아. 무대가 있잖아. 정신 차려. 여기 무대가 있잖아, 앞에. 자, 한번 보여줘, 보여줘. Let's go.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
일반 노래방 가자고요? 뭐라고, 양팡한테는 좁다고? 여러분들, 민폐라고요?
없는데, 근데.
아, 근데 갑자기 또, 또 민, 민폐 하시는 분들 나오는데, 아, 내가 또 여기서 흔들거리면 또 십삼 비인가? 어떻게, 어떻게, 빨리, 빨리.
보면 안 돼? 아니면 뭐 걸로 가야지.
일반 노래방 이거 가운, 까는 데 있어요?
그럼 일반 노래방 가서 좀만 하자, 좀만.
그래, 그럼.
어, 시간, 야, 그러면 여러분들 시간 남겼다 또 뭐라 하지 마세요. 몇, 몇 분들은 또 돈 많나 보네. 시간 남기고 그러, 그러니까. 음. 아니, 양, 양팡 씨한테 좁대요. 좁으면 어쩔 수 없지.
응. 야, 일반 노래방 가서 그럼 여러분들 시간 그냥 남기고 와도 뭐라 하지 마세요. 여러분. 왜냐면 한 시간 동안 못해. 왜냐면 내가 노래방 방송 해봤는데 오래 하면 시청자분들 싫어하시더라고. 음. 오케이, 오케이.
뭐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일반 노래방 가.
어.
어. 이곡만 오늘 존나 신났네, 이곡만.
아니, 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거기로 가자. 거기 어딘지 알지?
아니, 어딘지 알지, 저는.
어, 거기로 가자.
거기, 거기, 거기 하면 다 알아들어요.
어, 거기로 가고.
그럼 여기.
얼마나 길어, 얼마나. 응. 이렇게 해야 터지지.
그죠?
와, 나 진짜. 와, 내가 진짜 그동안 방송 대충 했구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존나.
팡야리.
오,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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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니저도 말 좀, 매니저도 말 좀, 매니저도 말 좀.
메리, 메리 시청자님 백 개, 팡야리님 백 개 감사합니다.
오, 고맙습니다. 와, 자, 매니저 뭐 보고 배울게. 진짜로. 그래서 내가 같이 오나 하잖아. 야, 매니저도, 야, 매니저도 말 좀. 어, 잠시만요. 거의 지금 내 정직이에요. 와, 우리 메리의 시청자님 백 개 고맙습니다. 메리의 시청자님. 메리의 시청자님 고맙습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자, 자, 고맙습니다. 자, 저도 보고 배우겠습니다. 자, let's go. 자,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자, 한번 찍어주세요, 이거.
음, 음.
자, 자, 자.
너무 부끄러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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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건너고, 일단 건너, 일단 건너, 일단 건너.
감스다! 와, 감스다!
아, 조용히, 조용히. 자, 저도 보고 배우겠습니다. 자, 찍어주세요.
왜요? 아, 약하네.
어?
약해.
약하다고?
예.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바, 바꿔야지. 아, 뭐야.
아씀니 저랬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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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지야, 그만, 그만, 그만. 괜찮아?
왜, 왜? 왜 그래?
사람 삼십 명이 쳐다보고 있어.
어, 왜 그래?
은지야, 사람 삼십 명이 쳐다보고 있어.
취했나봐.
어.
와, 양팡이다!
양팡 몰라, 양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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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일사, 일사. 일사 몇 개야, 일사 몇 개. 천칠백 개, 천칠백 개.
네?
와, 천칠백 개. 이거 뭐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엘사님? 아, 저, 저, 이렇게 많이 안 짜주셔도 돼요. 진짜, 진짜 괜찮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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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왔, 왔으면.
아, 지금 피 빨고 있는데.
아니, 뭘 빗바르지. 내가 오히려 돈 받구만.
몰라.
어?
똥 싼다.
강아지 앞에서 백국의 리액션 한번 해볼까?
강아지 똥 싼다고 뒤에.
어?
뒤에.
예, 안녕하십니까?
그, 그, 그 아니야. 그 피파.
오, 오, 강아지인데? 오, 오, 오. 야, 강, 강, 오, 오.
가요, 그냥. 이 피파 그, 걔 아니야?
예, 피파 또라이 맞아요.
야, 쟤 정말 좋아요.
예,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어, 너무 이뻐.
어, 너, 내가, 내가, 내가 리액션 한번 해봐야겠다. 빨리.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에이, 무시해라고 이러는 거 없기, 없기.
오우, 씨.
뭐야.
무서워, 무서워. 오우. 야, 진짜 무서워. 오우.
천칠개 받았는데.
천칠개? 그럼 같이 하자, 같이.
어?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아, 오늘 리액션 진짜 개발린다.
아, 나 똥 밟았대.
똥 밟았다고?
어, 강아지 똥.
똥 보여줘봐, 보여줘봐.
아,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 안 묻었어, 안 묻었어, 안 묻었어.
야, 감스트 아니십니까?
예, 맞아, 맞아. 고맙습니다.
한 번만, 사진 한 번만 알려줘.
네, 아니, 저 방송 중이라. 방송, 그, 그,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지금, 지금, 지금.
야, 뭐야. 한 번만 저.
담배. 아니, 근데 저 외국인 아니에요?
인증! 인증! 인증 마스터! 인증!
들어오고, 단체 들어오고, 단체 들어오고, 단체 들어오고, 단체 들어오고, 단체 들어오고.
뭐야, 뭐야, 구멍 뭐야?
찢었어, 찢었어.
어, 구멍 뭐야? 구멍 뭐야?
찢었어, 찢었어. 뜯었어, 뜯었어.
아니, 구멍 뭐야?
야, 뜯었어, 뜯었어. 뜯어졌어. 아우, 야, 나 이거 뜯어졌어.
아, 씨.
야, 구멍 났어. 아우, 씨.
아니, 얼마나 났어요?
야, 바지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바지 못 사나? 아, 나 진짜 빵꾸 났어. 엘사 누나 이 정도면 됐죠?
아, 대기업은 달라요, 진짜.
천칠개 고맙습니다.
진짜 인정합니다.
아, 나. 오, 뭐야, 뭐야. 자, 이제 거의 다 왔어. 노래방 다 왔어. 아, 나 미치겠네. 이거 물다 더 찢어질 것 같은데.
야, 환경이한테 바지 들고 좀 오라고 하면.
<laughs> 어, 네.
아, 미치겠다. 얘 지금 티비 나오는 중에 티비.
저 사진 한번 찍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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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야 돼. 지금 방송 중이야. 빨리, 빨리, 빨리.
아, 찍어, 찍어 와, 찍어 와.
굴리트!
굴리트.
굴리트!
굴리트 진짜 말.
굴리트! 자, 빨리, 빨리.
너 안 나와.
자, 빨리, 빨리, 빨리.
아, 가리잖아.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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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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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트!
야, 형님, 형님, 진짜, 진짜 팬인데 한번 찍으면 안 될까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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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양팡 씨 알아, 양팡 씨.
아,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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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아요?
인지.
양, 양팡 씨 알아요? 자, 연, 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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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빨리 사진 찍어, 빨리. 빨리 사진 찍어, 빨리 사진 찍어, 빨리.
아, 뭐야, 아, 됐어요.
빨리, 빨리, 빨리.
아, 됐어요.
아, 빨리, 빨리.
아, 아, 됐어요.
아, 이럴 때 홍보, 이럴 때 홍보해. 닥쳐, 닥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됐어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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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니, 뭐, 알지 못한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야, 야, 야. 야, 구독해라, 구독.
몰랐지는데.
자.
뭐, 아프리카 요즘.
아니, 아니.
한 장만 찍어주세요.
자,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돼요. 나 방송 중이라.
아니, 찍으세요, 찍으세요.
네. 빨리 해야 돼. 오케이. 우리 두 분 가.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사람 계속 따라와.
어, 나 근데 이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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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직 말해! 말해!
어, but, uh, because, 어,
어, 아, 예. 아, 한국, 한국말 할 수 있어요.
한국말 할 수 있어?
예, 예.
방송해야 돼.
당연하죠.
어, 오케이, 오케이.
같이 할래요?
아니, no, no, no.
아, 이거 어떡해.
왜, 왜, 원래 그래요, 원래.
아, 원래 이래요? 원래 이래요?
네, 진짜로. 진짜로. 부천에서는 거의 인기 탑이에요.
가야 돼, 빨리 죄송해요.
빨리 와, 빨리 와.
네이마르?
어, 근데 진짜 네이마르야, 진짜로. 존나 웃기게 뭐라 하는데 채팅창 한글 패치 됐대요. <laughs>
<laughs> 아, 네이마르, 네이마르 한글 패션.
이거는 진짜 게임하는 사람이 다 웃어. 한글 패치 했대, 한글 패치. <laughs> 존나 웃기네, 애들이. 내가 아프리카 시청자들이 제일 잘 쳐. 야, 한글 패치 누구냐, 기표 주고 싶네.
아, 개웃기네, 진짜.
존나 웃기네, 진짜로. 자, 그럼 여러분들 좀만 놀다가 먹방하고 끝냅시다. 너무 오래 하면 안 되니까.
뭐 이렇게 커?
야, 말했어. 야, 돼, 형님. 돼?
네, 말했어요.
오케이.
친구가 되시면.
오케이, 오케이.
저희 세 명이에요.
어.
나야, 나.
네. 어, 미치겠네. 아. 이거, 노출 안 됐죠?
이거?
어, 나 진짜, 진짜 찢어졌어.
됐어요.
아, 이왕 찢어진 거 존나 세게 팍 찢어버리고 싶네. 아. 근데 이제, 그런 방송에서 그럼 영정이니까.
아예 다 찢읍시다, 그러면. 다 찢읍시다.
뭘 찢어? 아니, 노래는 나오면 주체를 못하고 막. 오케이.
네.
이렇게.
에이, 에이.
네.
아니, 아니, 괜찮아요.
왜 엘리베이터 타고 와요?
오케이. 자.
걸어가요?
걸어가자, 걸어가자. 엘리베이터 터져, 터져. 몇 층이야, 몇 층? 오케이. 아, 음료수 안 드세요? 어, 음료수 좀 사와. 오케이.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여기 신발 벗는 데네, 여기?
노래방 일주일에 몇 번 와요?
저요? 잘 안, 안 가는데? 그냥 진짜 스트레스 받으면 가요.
아, 진짜 스트레스 받으면.
아, 너무 힘들어.
아, 존나 힘들어. 아, 못 죽겠어.
사백일.
오케이.
신발 넣으면 되나?
오케이.
신발 벗으세요.
방 존나 커요, 방 존나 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가자. 오, 여성분끼리 막 오셨네.
와, 좋네.
자, 방제 바꾸고, 방제 바꾸고.
왜 이렇게 커?
오!
개 크네, 진짜.
오, 뭐야, 뭐야. 야, 이 장난 아닌데. 오, 뭐야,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겁나 크네.
오케이. 어, 좀 덥다, 근데.
와.
자, 일단 에어컨 켜고. 감스 양팡. 와, 야, 근데 너무 좋은데, 이거, 이거 뭐예요?
와, 겁나 크네.
코인, 코인 노래방.
아. 아. 아.